새로운 축구 시즌이 공식적으로 시작됐고, 이제 많은 클럽들이 리그에서 싸우기 위한 선수 명단을 확정했습니다. 하지만 이전 시장 마감일에서 아직은 마지막 순간에 놀라운 이적 거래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최근 가장 주목받는 시나리오 중 하나는 루카 모드리치가 레알 마드리드를 떠나 인터 마이애미로 이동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마드리디스타들이 이런 상황을 마음에 들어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루카 모드리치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까지 로스 블랑코스와 계약이 있고 아직도 활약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현재 베르나베우에서의 상황과 인터 마이애미 회장 데이비드 베컴의 최근 행보를 고려하면 팬들은 메시와 모드리치가 미국 전체를 함께 정복할 가능성을 생각해볼 만합니다. 최근 언론은 데이비드 베컴과 루카 모드리치가 만나는 모습을 캐치했는데 이것은 축구 이벤트가 아니라 휴가 중에 있었습니다. 그에 따르면 루카 모드리치는 크로아티아의 시판섬에서 짧은 휴가를 보내고 있다. 우연인지 고의인지 모르겠지만 모드리치는 여기에서 데이비드 베컴의 가족과 마주쳤다. 세계 축구 역사의 두 명의 재능 있는 미드필더는 만나서 상당히 즐거운 대화를 나눴다. 이것은 완전히 모드리치와 베컴이 같은 휴양지에서 만난 우연일 수도 있다. 그러나 음모론을 좋아하는 사람들, 또는 축구 전문가의 시각으로 본다면, 우리는 완전히 인터 마이애미 구단주의 계획을 볼 수 있을 것이다. 현재 상황을 고려하면, 인터 마이애미의 라인업은 여전히 각 라인에서 일관성을 찾지 못하고 있다. 메시는 골을 넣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지만, 팀의 미드필더와 수비 라인은 여전히 볼을 움직이는데 문제가 있다. 부스케츠 혼자서는 모든 것을 할 수 없다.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서 프레싱을 피하고 패스를 나누면서도 멀리 차는 능력이 있는 미드필더가 필요하다. 그것이 바로 루카 모드리치가 뛰어난 것이다. 모드리치의 나이가 그의 실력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는 아직 알 수 없지만 카를로 안셀로티 감독의 신뢰를 잃고 있는 것은 확실하다. 라리가에서 최근에 치러진 경기에서 안셀로티 감독은 두 노련한 선수 토니 크로스와 루카 모드리치를 제외했다. 보다 젊고 잠재력이 있는 미드필더들을 사용하기 위해, 예를 들면 주드 벨링엄, 추아메니, 카마빙가, 벨베르데 같은. 레알 마드리드는 또한 매우 자본주의적으로 일하는 축구팀으로 유명하다. 얼마나 오랫동안 팀에 머물렀든, 어떤 대회에서 얼마나 기여했든, 현재의 실력이 보장되지 않는다면 팀 계획에서 제외될 수 있다. 독일 출신의 베테랑 스타, 토니 크로스도 비슷한 상황에 있다. 최근에 이 두 명의 스타는 대체로 대기 역할만 하며 실망감을 드러냈다. 모드리치는 최근 셀타 비고와의 경기에서 페널티킥을 거부했다며 안셀로티 감독에게 비판을 받았다. 안셀로티 감독은 이들과 이야기를 할 계획이다. 그는 두 선수가 현재 상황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것이라고 기대한다. 그러나 이 중 한 명의 선수가 결정을 변경하여 떠날 가능성도 있다. 그래서 이 시점에서 모드리치가 스스로에게 물러나는 길을 찾는 것은 매우 합리적이다. 삼십칠 세의 나이로 모드리치는 챔피언스리그 골든볼을 수상했고 월드컵 결승까지 갔다.
루카 모드리치는 이제 유럽에서 더 이상 미련할 것이 없을 것 같다. 정상급 환경을 떠나 자신의 끝자락을 축구 열정으로 즐기는 것은 올바른 선택이다. 인터 마이애미는 그러한 계획에 대한 가득한 잠재력을 가진 목적지다. 그리고 베컴과 모드리치가 그냥 우연히 만난 것만은 아닐 것이다. 레알 마드리드 회장인 플로렌티노 페레즈는 모드리치와 크로스가 레알 마드리드와 계속 함께할 것인지 아니면 떠날 것인지는 완전히 그들의 결정이며 클럽은 그것을 절대적으로 존중할 것이다. 그들은 자신의 미래에 대한 모든 권한을 가지고 있다. 라고 명확히 밝혔다. 그래서 지금까지 루카 모드리치가 인터 마이애미로 가는 것은 완전히 가능하다. 만약 모드리치가 실제로 베르나베우를 떠나고 싶다면 레알 마드리드는 인터 마이애미와의 협상에서 어렵게 굴지 않을 것이다. 일 점 오 년 또는 이 년 계약에 천만에서 천오백만 유로의 이적료가 둘 다에게 적합할 것이다. 인터 마이애미가 새 시즌에 선수를 영입할 마지막 기한은 구월 십오일로 약 이 주 남았고 충분한 시간이 있어 거래가 진행될 수 있다. 그럼 모드리치가 인터 마이애미로 가면 타타 마르티노 감독의 전술에서 어디에서 뛰게 될까? 답은 꽤 간단하다. 최근 인터 마이애미에게 긍정적인 신호를 준 전술은 사 삼 삼이며 이는 모드리치가 자신의 정점을 찍는 동안 연구하고 익힌 전술이다. 그는 분명 엠엘에스에서 활약하는 이 클럽의 삼 인 미드필더 포지션에서 자리를 찾을 것이다. 이 시점에서 모드리치는 세르지오 부스케츠와 벤자민 크레마시와 함께 인터 마이애미의 중앙 라인을 매우 뛰어나게 만들 것이다. 모드리치는 뒤로 물러나 부스케츠와 중앙을 조절하며 긴 패스를 던져 양쪽 윙을 활성화할 것이다. 공격 상황에서는 모드리치도 페널티박스 밖에서 볼을 기다리거나 골문을 향한 빠른 패스를 실행할 준비가 될 것이다. 페널티박스로의 진입이나 변칙적인 플레이는 크레마시에게 맡길 것이다. 그의 중앙 라인에서의 출현은 부스케츠와 메시에게 큰 부담을 덜어줄 것이다. 중앙 라인이 효과적으로 작동하지 않으면 메시는 볼을 부족하게 받게 되어 자신의 코트로 물러나 도움을 주게 된다. 이로 인해 인터 마이애미의 공격력이 약해지고 메시도 더 많은 체력을 소모하게 될 것이다. 부스케츠에게 중앙 라인을 잘 조절하지 못하는 동료들 때문에 지속적으로 이동하고 뒷보감을 해야 할 것이다. 이것은 앵커 미드필더의 기본 역할이긴 하지만 압박을 가하거나 압박을 피하는 능력이 뛰어난 선수가 함께한다면 부스케츠의 부담은 훨씬 줄어들 것이다. 실제로 조르디 알바와 디엔드레 예들린도 모드리치가 뛰는 것으로 인해 이익을 볼 것이다. 루카 모드리치의 뛰어난 전술적 안목은 알바나 예들린 같은 공격 능력이 뛰어난 풀백에게 많은 기회를 줄 것이다. 이것은 타타 마르티노 감독이 오 삼 이를 플레이하려 할 경우 더욱 중요해진다. 모드리치의 경기를 통해 알바와 예들린이 더 쉽게 침투하고 크로스를 날릴 수 있는 상황이 마련된다. 모드리치의 등장으로 인해 MLS 전체가 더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이미 두 명이 골든볼 수상자가 있고 둘 다 십 번을 입고 M으로 시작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의 스타만으로도 리그컵을 따낼 수 있습니다. 이제 둘이 있으니 미국의 클럽들이 어떻게 반응할지 궁금하네요. 이것은 아름다운 시나리오이지만 실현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인터 마이애미는 많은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돈이 많은 것뿐만 아니라 메시와 함께 플레이하는 특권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모드리치의 수준으로는 메시를 신격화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수와 함께 플레이하는 것은 분명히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모드리치는 이미 호날두와 함께 플레이했고, 이제 메시와도 함께할 수 있다면 정말 멋진 일이겠죠. 메시는 많은 스타 선수들을 인터 마이애미로 끌어들이는 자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동료에 대한 모든 존경을 고려할 때 모드리치가 제안이 있다면 거절할 이유가 없을 것입니다. 따라서 인터 마이애미가 모드리치와 메시를 동시에 영입해 엠엘에스를 점령하는 것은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아직 어떤 것도 확정적이라고 말하기에는 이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남은 시간은 베컴 회장이 품질 좋은 계약을 마무리하기에 충분합니다. 분명히 베컴이 모드리치에게 단순히 이야기하러 가지는 않을 것입니다. 메시가 인터 마이애미로 온 것도 몇 년 전 반 진지한 말로 예고되었습니다. 베컴이 이제 빈말만 하지 않고 실제로 계약을 체결한다면 그것은 놀랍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의 비디오는 이로써 마무리하겠습니다. 의견을 남겨주시고 콘텐츠를 더 개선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하시고 알림벨을 클릭하여 채널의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다음 번에 또 만나요.